안녕하십니까? 네, 노란 꽃이 아주 이쁩니다. 오늘 이 식물 알아보겠습니다. 네, 줄기를 뜯으면 이런 황적색의 즙이 나옵니다. 그래서 식물 이름이 피나물입니다. 네, 양귀비과 식물이고요. 양귀비과 식물들은 모두 독성이 있습니다. 이 피나물에도 알칼로이드가 들어있습니다. 강한 독성은 아닙니다. 잎줄기의 영 점 육 퍼센트 정도, 뿌리에 영 점 일 퍼센트 정도로 약한 독성입니다. 네, 이름에 나물이 들어가 있듯이 식용할 수 있고요. 또 약용합니다. 데쳐서 찬물에 우린 뒤 무침 등으로 먹습니다. 네, 한방에서 뿌리를 하청화근이란 약재로 씁니다. 맛은 쓰고 평한 성질이며 독성이 있습니다. 네, 이 피나물은 활혈, 거풍, 항염, 항균, 항종양, 진정작용이 있습니다. 혈액순환을 잘 되게 하고요. 풍습성 관절염 등 각종 염증에 좋습니다. 또한 항암작용이 있고 신경통 같은 통증에 좋습니다. 또한 심한 노동으로 인한 사지무력증에도 효과가 있습니다. 네, 나물은 반드시 데쳐서 우린 후에 식용하고요. 자신이 없으면 안 먹는 게 좋습니다. 약재는 뿌리 말린 것을 하루에 오 내지 십 그램 정도씩 달이거나 술을 담가 이용합니다. 지상과 뿌리 생초를 지져 환부에 발라줘도 좋습니다. 오늘 피나물 알아봤습니다. 감사합니다.